자, 녹화를 시작합니다. 자, 골드애플 100개 먹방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스칼렛링이 나올지, 나오면 인생 대박이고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100개. 자, 쓸데없는 거고요. 자, 폭죽 한번 뜨자, 폭죽. 자, 폭죽 뜰 때까지. 오, 나이스! 아, 공 스크롤. 자, 몇 개 남았죠? 돈 좀. 오, 팩공. 300. 뭐야, 끝이야 벌써? 아, 아니구나. 자, 쓸데없는 거. 일단 2개 건졌어요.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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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자, 이거 비싼 거예요. 펜마. 폭죽이 한번 뜨냐? 악공. 자, 30개. 아, 잠깐만. 까지만 내비두자. 오케이. 오케이, 위핑. 일단 위핑 나왔고. 그리고 자, 30개 남았어요. 30개. 오! S급! 야, 나이스. 야, 나이스. 페파 나왔는데, 자, 좋은 거 나왔어요, 일단.
파일, 미약, 등온, 의자, 팩공, 놀블, 미약, 비핑, 블러드 마스크, 악공, 미방, 소분해기. 야, 유니크. 자, 10개. 10개까지만 내비두고 까보자. 자, 나머지 10개. 라스트 10개. 라스트 10개. 스, 칼, 렛, 링! 아, 윌소울. 윌소울 나오면 좋지. 오케이. 영구. 영구는 제가 씁니다.
A few moments later.